가방 읽어주는
안녕하세요. 가방 읽어주는 남자 가익남입니다. 오늘 소개할 가방은 셀린 트리오페 캔버스 세일러백입니다. 국내 여배우들 차정원, 기은세, 윤승아, 윤아 등이 착용하면서 출시 이후 유난히 구하기 어려운 뉴 셀린의 가방 중 하나입니다. 예전 셀린이 갖고 있는 클래식한 무드를 에디 슬리먼만의 감성으로 가져와 현대적으로 잘 풀어낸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컬러는 tan 컬러 하나로 소재는 57% 코팅 캔버스, 43% 홍아지 가죽으로 제작된 가방입니다. 전체적으로 큼지막한 사이즈라 수납은 정말 완벽하게 좋습니다. 코팅 캔버스 소재에 레더 라이닝 마감이 되어 있으며 트리오페 패턴이 과하지 않아 클래식한 무드와 빈티지한 감성으로 들기에 좋은 가방입니다. 바닥 하단에 가죽을 덧대어 매우 안정적이며 견고합니다. Drawstring 여밈으로 가죽 스트랩을 조이는 강약에 따라 백의 모양이 달라지는 다양한 쉐입을 볼 수 있습니다. 가방 앞면에 셀린의 큼지막한 로고 플레이만으로도 충분히 멋스럽게 느껴집니다. 마치 엄마의 옷장에서 꺼낸 듯한 감성의 가방입니다. 스트랩은 얇게 두 줄로 되어 있어 숄더 백으로 들 수 있으며 두 줄을 나누어 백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평소에 많은 수납이 필요한 가방을 찾으셨다면 이 세일러백을 추천해드립니다. 작은 가방에 속하지 않는 편이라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가방이 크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하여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가격대는 2019년 셀린 공홈 기준 1100유로, 한화 약 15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셀린 트리오페 캔버스 세일러백이었고 더 많은 가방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방 읽어주는.